경력도 많이 여러 성향들이 좀 달라 보이는데요. 특히 김문수 후보의 배우자 설난영 씨와 최근에 직접적으로 김혜경 씨의 법인카드 유용 혹은 법인카드 사건을 직접 소환하기도 했었습니다. 그 화면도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
국회의원으로서 최선을 다해서 유권자들한테 인정을 받고 도지사 하면서 1,400만 우리 경기도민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법카로 밥을 사 먹지 않습니다. 저도 저는 관용차를 타지 않아요. 공적인 일 외에는 제가 운전합니다. 제사상을 그 법카로 마련하지 않아요. 남편의 이름 석자에 혹시라도 저는 누가 되지 않게끔 저 나름대로 예를 썼답니다.
남편인 뭐 김문수 후보도 과거 두 차례나 경기도지사를 지낸 이력이 있기 때문에 강성필 부회장님 어떻게 들으셨어요? 저 본인은 법인카드 혹은 관용차 이런 거 절대 쓰지 않는다.
네.
애들어서 뭐 아니죠. 애들로서도 아니고 직접적으로 김혜경 씨를 저격했는데 어떻게 들으셨습니까?
네, 저는 일괄 타당하고 또 본받을 점이 있다고 분명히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런데 이제 김혜경 씨 법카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논란이 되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민주당 입장에서는 사실 억울한 면이 있죠. 왜냐면 본인이 법카로 대신 결제하는 걸 안 하다면 본인 반값은 본인이 왜 냈겠습니까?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이 수준을 생각한다면 본인 반값 포함해서 10만 4천 원이라는 금액입니다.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이 나름대로의 판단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오히려 김혜경 여사 같은 경우는 사소한 일이 됐든 큰 일이 됐든지 간에 혐의가 있으니까 수사받고 조사받고 또 법적인 판단을 받고 거기에 대해서 책임지려는 자세를 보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
예.
그런데 아직까지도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배우자인 김건희 씨 같은 경우는 명품백을 두 번이나 받은 정황도 있고 6천만 원짜리 목걸이를 받은 정황도 있고 뭐 주가 조작으로 모친가게 23억이나 받은 그런 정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사도 받지 않고 조사도 받지 않고 아직까지도 소환도 되지 않고 있습니다.
예.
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국민들께서 평가하실 것이다. 하지만 설난영 씨 같은 경우도 본받을 면이 있다는 점을 분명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뭐 그건 그거고 저건 저거니까 뭐 14일에 김건희 씨에 대한 소환 얘기가 나오니까, 그리고 이제 직함이 뭐 여사 씨가 혼동돼 있는데 그냥 뭐 일괄적으로 여사라면 여사라고 되고 씨라면 씨라도 하셨는데 왜 뭐냐면 뭐 제 강성필 부위원장을 엄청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선거 기간에는 호칭도 하나 되게 민감할 수 있거든요. 알겠습니다. 오늘 두 사람이 저렇게 한 종교 행사 자리에서 조우를 했고.